안녕하세요. 하루한장입니다. 오늘도 음 제가 스태프 그리기를 해봤는데 오늘은 그 스태프들의 식사를 책임지고 있는 이제 밥차 사장님들을 그려보기로 했습니다. 어, 참고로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취사 지원이라는 걸 한번 가본 나간 적이 있는데요. 그때 기억이 한 두 시, 세 시쯤, 새벽 두 시, 세 시쯤 일어나서 그때부터 준비를 해서 잠깐 쉬고 또 점심 준비하고 또 저녁 준비하고 그 일을 한번 제가 지원을 나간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힘들었었거든요. 단 한 이, 삼 일 정도였었는데 아 그때 정말 이 밥을 하는 게 이제 더군다나 이제 많은 양의 밥을 한 번에 한다는 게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된 일이다라는 걸 제가 한번 간접 경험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이제 그런데 이제 이 두 분은 저희가 스태프 배우 다 했을 경우에 한 백 명 정도 되는데 그분들의 식사를 거의 매일, 어, 준비를 해주고 계시거든요. 거의 이 두 분이서. 그래서 그걸 참 보면서 그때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이 두 분들이 정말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새삼스레 밥 먹을 때마다 식사 때마다 느끼곤 합니다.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그림을 그려보기로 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가짓수의 종, 가짓수와 종류의 반찬과 요 음식들을 해주십니다. 근데 제가 좀 시간이 부족하고 또 그림 실력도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투철하게 메뉴를 했는데 정말 맛도 좋고 그냥 좋은 음식들을 매일매일 해주시고 있는 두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. 항상. 그리고 또 남는 음식이 있으면 제가 좀 달라고 하면 또 손수 챙겨주시기도 하는데 덕분에 제가 계속 뱃살이 늘어나고 있어서 걱정이긴 한데 어쨌든 맛있는 건 어쩔 수가 없고요. 그래서 두 분의 에, 수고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미쉐린 에, 문양을 세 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. 아무튼 덕분에 정말 즐겁게 그리고 건강하게 촬영을 하고 있는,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두 분께 다시 한번 좀 고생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. 음, 내일도 또 맛있는 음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